안녕하세요. 호치민 산토끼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즘 유튜브를 좀 자주 찍으려고 하는데, 오늘은 제가 이제 갑작스럽게 큰 이제 영상을 찍게 된 게, 요즘 좀 시끄럽죠, 캄보디아 때문에. 그 같은 동남아권이라서 뭐 베트남 여-, 여행 오시는 분들도, 어, 캄보디아 때문에 좀 여행 취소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 여행 오시는 걸 좀 꺼려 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거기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이제 아시다시피 캄보디아랑 베트남이랑 국경이 있죠. 예, 뭐 차로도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고, 예, 뭐 걸어서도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국경은. 예, 그래서 국경이 맞닿아 있다 보니까, 음, 캄보디아에서 베트남으로 넘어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실적으로 조금 힘듭니다, 베트남은. 예, 이게 왜냐면 다들 아시다시피 사회주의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공권력 자체가 엄청 셉니다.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우리나라처럼 그렇게 뭐 온화하지가 않아요, 공권력 자체가. 예, 진짜 엄청 세요. 예, 그래서 현지 베트남 사람들도 그 공안 파워를 알기 때문에, 공권력을 알기 때문에 함부로 막 못합니다. 예, 그런 걸 비춰봤을 때 쉽게 베트남을 넘어와서 베-, 뭐 캄보디아에 있는 것처럼 그렇게 할 수는 없어요. 예, 이거는 진짜 있는 사실이고, 그리고 이게 베트남 사람들은 어, 교육을 좀 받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뭐 로컬 지역도 있고 뭐 아파트 단지도 있지만 특히 로컬 지역 같은 데서 외국인이 숨어 살기가 진짜 힘듭니다. 왜냐면 다 신고를 해요. 어, 모르는 사람이, 모르는 한국 사람이나 외국 사람이 그 동네에 이사를 왔다? 그러면 며칠 안에서 공안이 오라고 합니다. 여권 들고 와라. 예, 진짜 이건 저도 겪었어요. 예, 저도 이제 뭐 베트남 와이프가 있지만 저도 한국 사람이다 보니까 저도 담당 파, 파출소라 그러죠. 예, 담당 파출소 가서 여권 주고, 예, 왜, 왜 여기서 사는 목적 이런 거 다 말해주고, 그리고 나서 편하게 살게 됐어요. 이거는 뭐 내가 조심해야지 해서 안 걸릴 수가 없습니다. 여기는 신고 정신이 엄청 투-, 투철해서 누가 숨어 들어와 산다? 절대 불가합니다. 그리고 저 뭐 개발도상국이라고 하지만 공안 수사력은 진짜 제가 봤을 때 괜찮아요. 그래서 뭐 무슨 범죄가 일어났다? 얘네도 똑같이 하시-, 합니다. 뭐 씨씨티비 확인하고 해서 금방 잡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트남 여행 오시는 분들, 예, 걱정 안 하시고 오셔도 되니까 어, 너무 큰 걱정하시면 오히려 놀러 오셔도 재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현지에 있는 사람들이나 현지에서 유튜브로 이제 정보를 알려주는 채널들 그걸 찾아보시면 베트남도 어, 뭐 캄보디아 영향 받을 만큼 그렇게 하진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요점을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왜냐하면 너무 캄보디아를 요즘 뉴스에서 너무 많이 나오다 보니까 베트남 오시는 분들도 이제 걱정하셔서 뭐 하는 건 저도 충분히 이해하죠. 예. 근데 이게 어디 나라를 가든 하지 말라는 것만 안 하면 됩니다. 예. 조심해야 될 것만 조심하고 하지 말라는 것만 안 하면 절대 문제 없습니다. 예. 이거는 뭐 지금 보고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맞는 말씀 드리는 거잖아요. 하지 말라는 것만 안 하면 절대 다른 나라 와서 문제가 될 일은 없습니다. 음, 그러니까 너무 큰 걱정하지 마시고 에, 어, 베트남 좀 자주 놀러 와주시고 뭐 호치민이 됐든 뭐 하노이가 됐든 뭐 다낭이 됐든 예. 근데 저는 뭐 호치민 오시는 게 저한테는 또 좋죠. 근데 제 가게를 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지만 호치민이 손님이 많이 들어오셔야 아, 그나마 다른 데들도 한 번씩 가보고 예, 저희 가게도 한 번씩 오시고 하니까 호치민 어, 많이 놀러 오시고 어, 아무런 걱정하지 마시고 예, 문제가 생기면 저, 제가 먼저 유튜브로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걱정하지 마시고 음, 호치민 예, 일정 잡고 계신 분들은 예, 호치민 좀 자주 놀러 오시고 어, 그리고 여행 계획 있으신 분들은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저한테 카톡 보내주시면 제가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캄보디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조금 뭐 불안감이나 그런 게 좀 풀렸으면 하고요. 뭐 아닐 수도 있어요. 예, 안 풀릴 수도 있는데 제가 베트남에 살고 있는 입장으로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너무 큰 불안감 갖지 마시고 예, 좀 조, 어, 좋은 추억 쌓을 수 있는 예, 베트남 호치민 여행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어, 좋아요와 구독, 그 다음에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호치민 산토끼였습니다. 감사합니다.